사 번 미스터리싱어는 아이돌을 준비했던 신인 배우일까요? 그의 정체를 공개합니다.
야, M 카운트다운 무대예요.
발라더들이 많이 하는 무대죠. <laughs> 네.
이 친구 진짜 노래까지 잘하면 반칙이다 정말.
근데 분위기가 실력자 같은데.
음치여야 돼.
실력자일 것 같아?
아니, 못할 것 같아.
아니, 감미로워. 감미로워, 무조건이야.
어, 지금 모르겠다.
그래서 지금 표정이 실력자만 가지고 있는 표정입니다.
네.
진짜?
방금 보셨어요?
왜?
어, 실력자만 가질 수 있는 표정이다.
실력자만 가지고 있는 표정입니다. 예, 예.
이랬어? 이랬어요?
야, 이거, 이거는 아닌데, 이건데.
자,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자, 사 번 미스터리싱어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연기 지망생이야.
연기하려나 보다.
진짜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라의 니콜입니다.
어?
우리 멤버들과 유쾌를 녹화하다가 이 친구의 목소리를 꼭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서 어, 추천하게 되었는데요. 올해 봄은 벚꽃보다 이 친구의 비주얼, 이 친구의 목소리와 함께하는 게 어떨까요? 니 때가 왔다.
아, 화이팅!
화이팅!
자, 니콜 씨의 응원 메시지입니다.
너무 인기적이야.
오, 약간 헷갈리는데? 그니까요.
어? 왜? 뭐?
헐.
어? 왜? 뭐?
헐.
왜? 어?
집이 엄해서.
너네 집이 엄해서.
너네 집이 엄해서.
우와. 오, 예! 별 보러 가자. 오, yes!
봅시다.
뭘까요?
나 음치.
아이돌 연습생 출신 신인 배우 실력자예요.
접근 좋아.
이렇게 예상하라고 만들었어 우리 제작진이. 일어섰어 일어섰어.
음치여야 돼.
뭐지?
자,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어디든 좋으니 나와 가줄래. 내게 하고 싶었던 말이 너무도 많지만 너무 서두르지 않을게.
오, 목소리 진짜 좋다.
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아, 좋아. 아, 갈게요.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하늘이 반짝이더라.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아무것도 안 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어디든 좋으니 나와 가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자, 이렇게 해서 사 번 미스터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와, 목소리 진짜 좋다.
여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제가 이제 올해 서른이 됐거든요.
어, 동안이다.
주변 친구들이나 예전부터 같이 해온 친구들은 이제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가서 이제 자기 일을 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는 아직 노력하는 만큼의 결과가 나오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서 약간 마음이 안 좋은 부분이 있었는데 이 무대를 통해서 그래도 한 단계 더 발전하는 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